자, 제목이 뭐라고요? 친구. 아마도 혹시 노래 많이 듣고 오신 분, 우리 김정태 회장님께서 유튜브를 바로 띄워놓으셨더라고. 들어보신 분. 너무 바쁘니까 들을 시간이 어디가 있어요. 그리고 정말 잘하셨어요. 저는요, 이걸 듣고 너무나 완벽하게 다 잘하면 어떻게 할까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연습 안 하고 오셔서. 그래야 제가 필요하지. 너무 잘해버리면 제가 필요 없잖아요. 그쵸? 자, 최고 친구. 자, 소명 김정호 씨가 불렀습니다. 자, 이 노래는 정말 여러분들이 어디 모임이나 이런 거 갔을 때요, 남자분들이 떼창으로 하기 굉장히 좋은 노래예요. 그리고 가사도 굉장히 긍정적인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자, 최고 친구 소명 김정호. 자, 한번 읽어볼까요? 가사를. 자, 시작.
힘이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내가 정말 최고 친구야. 세찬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노래 정말 좋지 않나요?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그 다음 이후를 어떻게 해야 돼요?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해야죠. 저는 솔직히 술 잘 먹게 생겼죠. 막 술병을 끼고 다닐 것 같이 보이지 않나요? 근데 술을 하나도 못 먹어요. 전 술 좀 먹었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이 몸이, 이 간이 해독을 안 되나 봐요. 저는 소주 2잔 먹고 응급실에 2번이나 실려갔다 왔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의사 선생님께서 소주 2잔 먹고 응급실 실려오는 여자는 대한민국에서 처음 본대. 그래서 저보고 절대 술을 먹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술을 조금 먹고는 싶은데, 근데 제가 이 노래를 부르면서 술을 한번 맛도 봤어요. 소주, 맥주, 양주, 그리고 막걸리, 또 뭐가 있더라? 고량주? 이런 걸 다 한 번씩 조금 조금 마셔봤거든요. 근데 맞는 게 있더라고요. 뭘까요? 고량주. 땡!
입술, 입술.
아, 입술! 아우, <laughs> 맞습니다. 맞습니다. 입술. 이제 문제 나오지도 않는, 예시 나오지도 않는 답을 또 주시네요. 어우, 센스 대단하십니다. 근데 제가 왜 술을 못 먹냐 생각을 해봤더니만요, 먹고 나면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근데 양주는요, 이게 넘어가는 건 굉장히 독하던데, 근데 머리가 안 아프더라고. 저는 양주가 맞는 걸로 그렇게 혼자 스스로 <laughs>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한번 이 노래 가봅니다. 가사가 너무 예쁘고 멋집니다. 자, 옆짝꿍한테, 자, 당신은 나의 최고의 친구입니다. 자, 시작.
당신은 나의 최고의 친구입니다.
당신은 나의 멋진 친구입니다. 자, 시작.
당신은 나의 멋진
와, 자, 가봅니다. 어떤 최고 친구인지.
자, 그냥 여자키로 간 다음에 여러분들 볼 때는 남자키 맞춰드릴게요. 자, 가사를 한번 보세요. 셋, 넷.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거 없더라. 자, 큰 목소리 가볼까요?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 옆 보면서 네가 정말 최고 친구야. 하나 둘 셋 넷. 세상 비바람이 불어도 거센 눈보라가 닥쳐도 함께 있어 나는 행복해. 자, 옆짝구 보면서 고맙다 친구야, 사랑한다 친구야. 예, 셋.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박수. 자, 노래 어때요? 어? 좋죠? 괜찮죠? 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자, 이따가 마치고 시간 되시는 분은 10시 반에 고잔역에서 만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자, 최고 친구. 자, 이 노래를 통해서 여러분들 정말 친구에 대한 고마움, 감사함, 그리고 더 함께 배려하고 나누는 그런 멋진 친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한번 우리 여러분 허그 이렇게 안아주는 거 여러분들 와이프 말고는 잘 안 해봤죠. 친구들 간에도. 근데 남자분들은 많이 해요, 정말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친구야 반갑다. 자, 반갑다. 자, 시작. 반갑대. 자, 친구야 사랑한대. 아, 저를 안아주시려고요? 자, 친구야 사랑한대. 자, 시작. 어머, 반가워, 사랑해, 고마워, 멋져. 이런 얘기 많이 많이 하세요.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셔야 여러분들 행복해지십니다. 자, 최고 친구.